피디님 오늘 저희 등산하러 가요?
아니요.
뭐 하러 가요?
아니요, 오늘 공연 무대 세팅 알바 할 거예요.
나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거 막 해도 되는 거예요? 이런 거 읽어줘야 된다고.
그래.
<laughs> 뭐 한자 이 급 정도 됐으면 읽어줘야 된다고.
잘.
전통문화관. 오케이? 들어가 볼게요. <laughs> 지금 무슨 소리 들려요? 지금 물소리랑 판소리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어, 뭐야?
됐어, 좋아.
아, 좋다. 아, 솔직히 내가 조선시대에서 태어났으면은 이런 데에서 살고 있지 않을까. 어, 광주에도 이런 곳 있는지 몰랐어. 아, 좋다. 저희 근데 선배님 안 와요? 원래 이런 거 선배님들이 와가지고 <laughs> 오늘 신입이에요. 어머! <laughs> 오늘 같이 일해야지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선배님 찾으러 제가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오늘 그 저희가 이제 여기 보시는 건물에서 공연이 있거든요.
어, 네.
어, 일단은 먼저 오늘 아르바이트 하실 거니까 오늘 공연의 큐시트인데 오늘 한 시간 공연인데 리허설하고 식사 시간, 무대 구성하는 시간, 그래서 이게 오늘 하실 총 일이고.
깐디. 아, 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쪽으로 이동하실까요?
네. 아, 이것저것 공연 보러 되게 자주 가는데 준비하는 거는 또 처음 보러 가는 거.
저희가 어제도 공연이 사실 있었어서 공연은 오늘 여기에서 진행될 거예요. 장비는 지금 광주시가 이 단계로 지금 진행되고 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관객을 받지 않고 온라인으로만 송출을 하기 때문에 지금 온라인 장비들을 지금 여기 지금 세팅해 놓은 거거든요. 저희밖에 없어요, 오늘은.
네.
많이 홍보해 주시면은. 오늘 좀 부탁드릴 거는 오늘 출연자분들이 한 스무 명 정도 되세요.
아, 네.
그분들의 <laughs> 오늘 오시면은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자가 문진표를 받는 일을 오늘 좀
아, 코로나 때문에 일자리 창출.
<laughs> 네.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제가 좀 이렇게 어, 공연을 이끄는 데 있어서 좀 손발이 많이 돼주시면 좋거든요.
손발이 되라는 거는 내 개가 되라. 약간.
아, 이따가 출연자분들이 오시면 이쪽으로 오시라고 안내를 좀.
네.
그리고 아, 이거 화문석 돗자리를 좀 깔아야 되는데 좀 무거울 거예요. 반대로 돌려요.
<laughs> 우와, 우와, 어.
오늘 같이 일을 도와줄 친구들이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일 얼마나 하셨어요, 여기서?
저는 작년에 이제 삼 개월 일했었고 올해 사 개월 정도 올해는 일했던 것 같아요.
오, 어, 그럼 여기서 나름 짬밥이 있는 편?
그런 편이죠. 네.
대학생.
네.
그러면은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생물학과.
여기서 일하시게 된 이유가 혹시 장점 같은 거 있어요?
장...
복지가 좋다던가 꿀알바라던가.
아, 일단 국악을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평소에 국악 좋아해요? 혹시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제 아이티인데 소프트웨어 공학과거든요.
뭐지? 이과생이 많네? <laughs> 문화재단이어가지고 문과분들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아, 내가 여기서 일하면서 이건 진짜 못하겠다 한 거 있었어요?
어, 계단.
<laughs> 눈치 보지 말고 귀 막아! <laughs> 역시 문화는 다들 즐길 수 있는 거야. <laughs> 전공에 상관없이.
오케이.
<laughs> 아까 선배님이 말씀하셨던 문진표 받으러 가겠습니다. 출연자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연주하시는 거예요?
네.
어떤 거 연주하세요?
판소리 <laughs> 또 하고 국법도 치고.
오, 오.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선생님은 오늘 공연 어떤 거 하시나요?
저요? 합북. 합북이요. 같이 치는 거.
아, 맛있겠다. 원래 토요일에도 일이 많아요?
아, 항상 토요일에 원래 매주 공연을 해야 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섯 시 이후에 저녁에 공연 있을 때 있잖아요.
네네.
추가 수당.
<laughs> 당연히 다 나오는 거고. 예.
나는 추가 수당을 받고 토요일에 근무하는 게 좋다. 하나, 둘, 셋.
이거 나가나요? <laughs> 식사 맛있게 하시죠.
어, 잘 먹겠습니다.
<laughs> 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따 오후에 죽어야 되니까. 지옥으로 가는 문. <laughs> 여기서 일하시면서 제일 좋은 점 뭐 있어요?
음, 어, 공기가 참 건강해지는 느낌? 전통문화관에서 일하면 음, 국악을 접할 기회가 많이 없는데 좀 그런 것들 많이 배우게 되는 그런 기회가 생긴다는 거?
음, 전통문화관 이건 안 되겠다 하는 거 있어요? <laughs>
왜 밟고 있나요?
이거 어제 잘못 말아두셔서 끝에가 떠버렸대요. 실수하셨어.
어, 근데 지금 리허설 끝난 것 같은데 이제 손님분들 오시는 거예요?
네.
관객분들?
어, 원래는 저희도 일 단계일 때에는 이십 명 제한 관람을 두고 저희가 관람을 하게 했었는데, 어, 이번 주 공연은 불가피하게 온라인으로만 진행됩니다.
오. 뭐라고 쳐야 나오는 거죠?
아, 페이스북에는 광주 전통문화관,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에서도 똑같이 광주 전통문화관.
어, 근데 되게 발빠르게 다 대처하네요.
아, 저희가 이전에도 네. 코로나가 뭐 이 단계도 됐다가 일 단계도 내려갔다가 무수히 많은 경험으로 숙련된 <laughs> 결과라고.
네. 얼굴은 웃고 계시는데 풍파를 다 겪으신 느낌이. <laughs> 막 댓글 같은 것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칠 수 있고 그런 거예요?
아, 예. 그 저희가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될 때에는 그 소통창에 저희가 공연에 대한 공연 내용과 그다음에 이제 공연 순서마다 이렇게 종목이 이렇게 바뀔 때 누가 출연하시고 어떤 내용인지 저희가 간략하게 소개를 하거든요.
오.
어.
우와.
그래서 조금 더 공연하실 때 현장감을 느끼실 수 있게.
그럼 오늘 공연은 어떻게 진행되는 거예요?
네. 일단 큰 타이틀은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토요 상설 공연이라 해서 흥겨워라라는 이 타이틀 아래서 매주 공연이 진행되는 거고요.
네.
오늘은 이제 아쉽게도 올해 마지막 공연이거든요. 어, 저희가 매달 첫째 주에는 그 무형문화재 선생님들을 초청을 해서 명인 명창분들의 공연을 저희가 관람할 수 있게 준비를 했어요. 좀 눌러야겠네. 조명 조금만 잘리게 해주실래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아, 좀 흥이 나시고 또 신명도 올라오고 그러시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흥이 많이 올라와서 코로나를 잘 극복하고 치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토요 상설 공연 흥겨워라 우리 전통문화관에서 대면 비대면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데요.
푸른 아리 엎놓고 산도자 내가.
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강한 사람. 어, 큰일 났다. <laughs> 아, 진짜요?
리허설.
수고하셨습니다. 오, 저 세봐도 되죠? <laughs> 그러면 여섯 시간 일했으니까 한 시간에 만 원. 오, 그래도 괜찮지 않아요? 나 약간 졸기도 졸고. <laughs> 일단 장점은 식대 팔천 원에 맞춰서 밥도 주시고요. 음, 중간에 공연을 볼 수 있다는 점? 어, 평소에 국악을 접하는 게 진짜 쉽지 않은 일인데 거기 앉아서 진짜 실시간으로 공연 소리를 다 들을 수 있다는 게, 단점은 굳이 꼽자면은 진짜 오지게 멀어요. 아, 버스 타고 약간 광주 투어 한 바퀴 돌다 보면은 도착하는 그런 느낌? 아, 그리고 장점 하나 더 생각났다. 도시잖아요. 나름 광역시인데 광역시 안에서 조금 숨을 쉴 수 있는 자연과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곳 같은 느낌? <laughs>